지사를 포함해서 총 이십오 개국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최소 오십여 개국 이상에서 어, 포라이프의 우수한 제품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포라이프 리서치가 지향하는 기업의 원칙이나 가치가 있을까요?
네, 지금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또 이제 밖에 각종 이 포라이프의 행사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쓰리 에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포라이프의 이제 기업 태생이 아, 모든 사람이 최적의 건강 상태를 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런 건강기능식품을 연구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과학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양질의 제품을 필드에 공급하는 것을 제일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저희는 아, 사이언스, 과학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수한 제품을 통해서 또 우수한 사업 기회를 통해서 아, 건강뿐만 아니라 그 경제적인 여유를 획득할 수 있는 아, 보상 플랜을 충분히 드리고 있는데요. 그 부분은 두 번째인 success, 성공이라고 저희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음, 포라이프에서 십칠 년 일하면서 가장 아, 본사에게 감사한 부분은 바로 세 번째 원칙입니다. 아, 세 번째 S는 바로 서비스입니다. 서비스가 단순하게 저희가 회원들한테 제공하는 고객 서비스가 아니고요. 영어로 이제 봉사 활동입니다. 특히나 포라이프의 봉사는 아, 일반 사회적인 환원도 있지만 건강이나 주거환경, 교육으로부터 소외받은 아이들을 돌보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포라이프의 전 세계 이십오 개 지사에 있는 아, 모든 임직원들은 이 쓰리 에스의 명분 아래서 사장님들의 사업을 돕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쓰리 에스, Science, Success, Service를 기반으로 한 어, 포라이프 리서치다라고 알면 되겠군요.
맞습니다. 어, 어느 회사나 뭐 다들 우리 회사가 최고다라고 하지만 포라이프가 갖고 있는 이 쓰리 에스의 기업 문화가 어, 필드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또 자부심이 되고 명분이 될 수 있는 좋은 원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쓰리 에스 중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사이언스입니다. 어, 포라이프 과학은 어떤 것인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시중에 건강식품이라든지 화장품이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포라이프만의 차별화된 건 어떤 것이 차별화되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시중에는, 시장에는 정말 많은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화장품들, 너무나 모든 제품들이 다 몸에 좋고 피부에 좋고 우리 제품을 쓰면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다 홍보 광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은 그 중에 나한테 맞는, 내 가족들한테 맞는 제품이 무엇인지, 어떤 제품이 더 효과적인 제품인지 고르기 굉장히 어려운 게 현실이죠. 뭐 주변 사람들의 추천, 아니면 광고 모델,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매체, 요즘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홍보를 하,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정보의 홍수 속에서 더욱더 최근에 이 좋은 제품 선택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에게 제가 한 가지 좋은 제품을 고를 수 있는 팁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저희 쓰리에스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만 다시 유심히 그 제품들을 살펴보면 되겠는데요. 첫 번째는 그 회사 아니면 그 제품이 정말 독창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지 제일 먼저 판단을 하-, 예, 선택하시는데 중요한 지표로 삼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러한 독창적인, 독자적인 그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품을 훌륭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기술을 계속 개발해 나갈 수 있는지, 그러한 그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와 노력을 어느 정도 집중하고 있는지 두 번째로 살펴보셔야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아무리 내, 나한테 좋은, 좋은, 내 건강에 좋은, 내 피부에 좋은 제품이라고 해도 안전하지 않은 제품이라면 나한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그 제품이 그 회사가 추구하는 그 품질 관리가 얼마나 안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유심히 살펴보신다면 여러분들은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데 아주 기초적인 판단 기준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또 포라이프 제품의 또 장점들이 있잖아요. 장점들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장점을 말씀해 전에 또 트랜스퍼 팩터를 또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세 가지 중요한 것 중에 첫 번째, 바로 그 회사가 얼마나 독창적인 기술을 갖고 있느냐, 그 부분에서 포라이프는 트랜스퍼 팩터라는 어, 다른 회사들이 흉내내기 어려운, 흉내내기 힘든 그러한 독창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어? 나는 광고에서 아니면 인터넷에서 그 회사들이 각각 주장하는 이런 자기들만의 독자적인 무엇인가 기술이 있다는 걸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거랑 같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우리 뭐 모 회사들은 모 회사의 제품 같은 경우는 중국산 원료가 아니라 뭐 영국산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혹은 우리는 합성 첨가제를 배제해서 우리 몸에 더 안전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아니면 뭐 다른 회사보다 더 많은 수의 유산균을 집어넣었다거나, 아니면 더 많은 양의 고함량의 비타민 미네랄을 넣었다든지, 아니면 혹은 이제 뭐 우리 농장에서 자체 농장에서 생산되는 그러한 특별한 원료를 집어넣었다든지, 이런 다양한 광고 홍보를 하시는 것을 듣고 자칫 거기에 현혹돼서 아, 이 제품이 정말 나한테 효과가 좋은 제품이구나, 이런 판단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을 조금 더 들여다보시면 아, 그래, 뭐 영국산 원료를 썼는데 그렇다면 그게 효과가 얼마나 더 좋은 거야? 아니면 뭐 자사에서 생산되는 원료를, 자사 농장에 생산되는 원료를 썼는데 그래서 그 제품이 내 몸에, 내 건강에, 내 피부에 얼마나 더 좋은 거야? 이러한 데이터들은 어, 제시를 하지 못하고 막연한 공포 마케팅 아니면 온라인 홍보 마케팅을 통해서 막연하게 우리 제품이 좋은 제품입니다, 이런 인식을 주게끔 유도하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어, 독자적인 기술, 예를 들어 비타민 미네랄을 흡수하는 독자적인 기술을 갖고 있다거나 우리만의 독특한 코팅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이런 제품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그러한 제품들이 홍보하는 그런 기술력은 어느 학계나 의료계에서 완전히 정립된 그리고 인정받, 인정받은 그러한 기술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면밀하게 판단해 보시고 어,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저희가 말한 저희 포라이프가 말하고 있는 트랜스퍼 팩터는 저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어떤 기술에, 일방적인 기술에 붙인 이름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포라이프 하면은 이제 트랜스퍼 팩터, 면역에 좋은 트랜스퍼 팩터인데 어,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트랜스퍼 팩터에 관한 영상을 먼저 보시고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보겠습니다.
I grew up with an appreciation for natural health products, and my mother was an author. She wrote a dozen or so books that have sold millions of copies throughout the years about health and natural health. So it wasn't a huge leap to begin studying and researching for myself products that might be helpful, ingredients that could be helpful. I was always looking for something better, something unique. I, I was researching in the libraries, on the internet, really anywhere that I could. I came across transfer factors, papers that had been written about transfer factors, and a patent that had been filed at the U S Patent Office. So transfer factors are small molecules that we all have, humans, all animals. It's the way the mother communicates immune wisdom to her offspring. And when I read that patent and realized who the owners were, I contacted them. I knew that we had something different and unique, and I knew that we had to take it to the world. Chickens and cows have such heroic immune systems. If we can borrow that immune knowledge and use it in our own bodies, our own lives, it can really make a difference. We had to figure out a way to get it from cow colostrum to a way that could be consumed by, by us. We found a way to dry this portion of the colostrum in a way that could be encapsulated. My family, we were the first test market. We had the product encapsulated. We began taking the product immediately. We were the first ones to do so. We started sharing the product with our family, with our friends, and just one person at a time, we began talking to people. And now we have offices in multiple countries, dozens of countries throughout the world, reaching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who are using Transfer Factor on a daily basis.
I made the commitment early on that we would never put a product out that didn't have scientific research. The manufacturing process is very important. The collecting process is extremely important. When we take excess colostrum, that first colostrum is given to the calf. We only take excess colostrum, and there is plenty of it. And then that's processed very carefully. Okay, all of our dairy farms that we partner with are U S D A approved, grade A quality, so that we have only the highest quality and highest sanitation and the very best products possible. It really is quite remarkable. In the beginning, we didn't really know where this would take us. We knew we had a wonderful product, but to see what's happened, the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who are using this product, is very humbling. And to hear the stories of people who use the product is, uh, is, uh, is very inspirational to us.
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Transfer Factor에 대해서 또 창업주이신 데이비드의 인터뷰를 보면서 어, 왜 우리가 Transfer Factor에 집중하게 됐고 연구 개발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궁금해집니다. Transfer Factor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영상에서도 간단히 보셨겠지만 저희 Transfer Factor, 저희 포라이프가 갖고 있는 독창적인 기술인 Transfer Factor는 Transfer Factor라는 어떤 특정한 기술을 만든 게 아닙니다. 저희가 이미 Transfer Factor는 천구백사십구 년, 무려 칠십 년 전에 닥터 로렌스 박사, 어, 로렌스 박사로부터 우리 몸에는 원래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어미로부터 엄마로부터 그 좋은 면역 정보 물질을 예, 받아, 받은 채로 태어났고, 그 면역 정보 물질로, 물질로 인해서 저희 외부 다양한 세균이라든지 병원균으로부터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유지된다는 것을 발견해냈습니다. 그래서 그 면역 정보 물질을 Transfer Factor라는 이름으로 명명했고요. 그 후 칠십 년 동안 정말 수많은 의사 과학자들로부터 이러한 비밀을 밝혀내는데 많은 투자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Transfer Factor는 단지 사람한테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동물들이 다 가지고 있고, 또한 동물과 동물, 사람과 사람, 그리고 동물과 사람으로 이동이 된다는 것까지도 밝혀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Transfer Factor라는 성분을 우리 인류가 어, 잘 섭취할 수 있으면 우리, 어, 많은 질병이라든지 어려움, 신체에 대한 어려움, 건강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지만 이러, 이러한 트랜스퍼 팩터를 추출 정제하는 기술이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굉장히 고가의 의약품에서만 일부 사용됐던 이 트랜스퍼 팩터가 바로 저희 포라이프로 인해서 소의 초유 그리고 닭의 난황, 달걀의 난황으로부터 아주 고도로 추출 정제해서 캡슐화하는 제품화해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바로 그 기술을 저희 포라이프가 개발을 했고요. 최초의 그 개발을 한 이후로 지금까지 무려 이십 년 동안 계속 더 나은 추출과 정제 기술을 나날이 향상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술은 이제 다른 회사들이 감히 흉내내거나 따라올 수 없고요. 이미 미국 및 전 세계 국제 특허를 통해서 저희 트랜스퍼 팩터는 그 기술의 유효성, 아주 좋은 기술이라는 그러한 특장점을 인정받고 그리고 어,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 년 동안 어, 개발한 이후로 이십 년 동안 나날이 발전해가는 이 기술로 인해서 이천이 년 이내로 미국 의사들이 환자들을 처방할 때 사용하는 참고하는 서적인 피디알에 등재되어서 이러한 트랜스퍼 팩터 그리고 트랜스퍼 팩터가 들어있는 포라이프 제품들이 이천이 년 이래로 어, 계속 수록되고 있다는 것도 저희 트랜스퍼 팩터의 기술이 단지 저희 포라이프가 일방적으로 말하는 어, 검증되지 않은 그러한 기술이 아니라 학계나 의료계에서는 이미 검증됐고 보편화된 바로 그러한 단백질의 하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최근 이제 많은 분들이 건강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 건강의 가장 또 키워드가 면역입니다. 면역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데 포라이프는 면역을 대표하는 회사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도움을 주는 트랜스퍼 팩터를 또 정제하고 추출하고 제품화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러한 연구개발에 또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최초 개발할 때부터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저희가 개발하고 나서도 거기에 안주해서 그 제품을 계속 판매하는 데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끊임없이 연구 개발을 진행했고요. 뒤에 이제 장표에서 보시는 의학자문위원단을 구성해서 어, 전 세계 유수의 과학자, 의사, 그리고 영양 전문가들, 그리고 각국의 유명한 대학들과 연구와 어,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서 저희 트랜스팩터는 나날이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소의 초유, 그리고 닭의 난황뿐만 아니라 아주 정밀하게 초정밀화된 정제 기술까지 획득했고요. 이러한 기술들은 다른 회사들이 감히 흉내내기 어려운 그 수준에 이미 이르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또한 이러한 의학 전문위원단들은 단순히 제품을 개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트랜스퍼 팩터를 어떻게 우리 몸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인지 다른 제품들과 결합시켜서 그리고 우리 몸과 피부에 더 좋은 제품을 개발할 수 있는데 같이 협업을 통해서 끊임없이 연구 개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포라이프의 끊임없이, 끊임없는 연구 개발에 대한 노력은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섭취하고 계신 그런 제품들에 그대로 녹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안전하지 않는다면 쉽게 선택하고 섭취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포라이프 제품 품질의 안정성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제품을 선택할 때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가장 마지막이 안전한 제품을 섭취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내 몸에 아무리 좋은 제품, 내 몸에 내 그 건강에 아무리 좋은 제품을 선택하더라도 그 제품이 오히려 나한테 해도 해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저희 포라이프 제품을 생산하는 모든 제조시설은 지엠피 시설 인증을 받았습니다. 지엠피 시설은 우수의약품 관리 기준에 따라서 모든 공정, 제품의 어, 입고부터 그리고 최종 제품이 나가는 것까지 모든 공정이 의약품 관리 기준에 입각해서 어, 수준이, 수준, 그 정밀한 수준이, 안전한 수준이 어, 지켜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의약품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저희 어, 포라이프가 내보내고 있는 모든 제품들은 화장품을 포함해서 지엠피 시설에서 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엔에스에프가 무엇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지엠피는 각 국가에서 그러한 시설을 인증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한국식약처가 인정, 인증을 하는 거고요. 미국 제조시설은 에프디에이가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전 세계 공용으로 어, 그 지엠피 시설의 안전한 수준을 측정하는 회사가, 그 리서치 회사가 바로 엔에스에프입니다. 그래서 엔에스에프는 각 국가가 정한 지엠피 시설 기준을 훨씬 능가하는 그러한 수준으로 시설을 직접, 어, 찾아가서 시설에 대한 모든 것을 점검해서 그 점검에 모두 합격을 해야지만 엔에스에프 지엠피라는 추가 인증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엠피는 각 국가에 인증하는 인증기관, 인증, 어, 시설, 그러니까 이 시설에 대한 인증이고요. 엔에스에프는 그보다 상위하는 더 높은 엄격한 기준을 잘 지키고 있는지 추가로 한 번 더 검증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제조시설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코셔나 할랄 인증을 통해서 더욱더 안전한 제품을 여러분한테 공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코셔나 할랄은 과거에는 그냥 그 종교적인 신념에 따라서 종교적인 가치나 기준에 맞춰서 생산되는 제품들을 어, 기준을 판단해서 인증하는 그런 하나의 단계에 불과했는데, 이제 현대인들이 보다 안전한 제품을 찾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지 내 몸에 그리고 내 피부에 맞는 제품을 찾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요. 코셔나 할랄처럼 아주 깨끗한 환경에서 그리고, 어, 검증된 이러한 공정을 통해서 생산되는 제품들은 종교를 떠나서 내 몸과 그리고 내 가족, 내 가족의 건강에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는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의 제품을, 안전한 제품을 선택하는데 과연 그 제품이 코셔나 할랄 기준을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지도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저희 포라이프의 다양한, 어, 학계나 아니면 외국 유수의 언론들을 통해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아주 최근에 럭스 매거진이라는 곳에서 저희 포라이프를 미국 내 가장 효과 좋은, 효능 좋은 어, 면역 시스템 회사라고 어, 인증을 해서 이번에 상패를 수여했습니다. 그 말은 저희 포라이프가 미국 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효과 좋은 면역 그 건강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 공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럭스 매거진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전 세계에 거진 삼십만의 구독자를 갖고 있고요. 여행, 그 건강, 그리고 취미, 다양한 분야에 대한 유망한 그러한 판단을 하고 저술을 내고 있는 아주 유능한, 유망한 그러한 매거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쓰리 에스 중에 사이언스, 과학, 포라이프가 가지고 있는 그 과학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 어, 면역을 대표하는 회사 포라이프, 그리고 어, 트랜스팩터라는 어, 제품을 통해서 면역을 더욱더 어, 똑똑한 면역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러한 어, 사이언스를 함께 만나볼 수 있었고요. 많은 분들이 조금씩 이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포라이프 리서치가 제공하는 경제적 자유 또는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라이프가 제안하는 사업적 비전은 무엇일까요, 이사님?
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 네트워크 마케팅을 얼마나 경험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주변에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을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 흔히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가장 처음 한 사람만이 돈을 벌 수 있다. 또는 가장 줄을 잘 선, 잘 선 사람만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최근 국내에서 성행하는 바이너리 업계를 보면은 그 말이 틀리진 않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 부정적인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아직 포라이프의 우수한 보상 체계를 만나지 못한 분이라고 저희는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정보를 누가 먼저 취득해서 누가 먼저 실천에 옮기느냐는 각자의 목, 몫이겠습니다만 어, 출발선이 공정하지 않으면은 그 게임은 시작부터 잘못됐다고 봅니다. 아, 포라이프는 그 부분에 있어서 확실한 차이를 갖고 있는데요. 여기 계신 누구라도 지금 사업을 하신다면은 조건에 따라서 바로 내일 수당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본인께서 설정한 목표, 시간, 노력, 아, 투자한 노력에 대비해서 원하시는 만큼의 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곳이 바로 포라이프 리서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은 아, 포라이프의 쓰리 에스에 기반하는 부분이고요. 잠시 후에 말씀드릴 각종 수당에서도 이러한 철학이 묻어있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수당 지급에서도 포라이프의 철학이 담겨져 있는데, 어, 그러면은 누구나 어, 시작을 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어, 시작을 하면 말씀하신 대로 당장 어, 수익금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업 초기의 비전은 무엇인지가 또 궁금합니다.
네, 아마 이쪽 업계에서는 유일무이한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예, 보고 있죠. 아, 오늘 등록한, 만약에 제가 오늘 등록해서 오늘 제가 백 엘피를 하고요. 누군가를 신규 추천해서 그가 아, 매출을 이룩한다면 저에게 다음날 바로 수당이 들어오게 됩니다. 아무리 빠른 수당을 지급하더라도 보통 바이너리가 주 마감을 하고 그 다음 주에 수당이 들어오는데요. 포라이프는 아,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서 유일하게, 거의 유일하게 다음날 수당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나도 이것이 들어왔구나.
두 번째 달부터는 아, 본인께서 특정 엘피, 저희는 기본 엘피 백 엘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목록이 나한테 들어왔나 이번에
백 엘피를 초과하는 부분에 있어서 즉시 주문과 동시에 이십오 퍼센트라는 큰 퍼센테이지를 할인받게 됩니다.
다음 다음 날 바로 몰라. 이제 다음 날에 뭐가 있잖아. 이번에 산 거에 대해서 미쳤다 이제.
이 말은 아, 보통 가정에서 소비할 수 있는 제품을 좀 쉽게 구매할 수 있고요.
이만 팔천 원인가 얼마가 들어왔던데.
또 부담 없이 누군가에게 포라이프의 양질의 제품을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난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라이프는 회사가 주관하는 컴파스라든지 각종 트레이닝, 세미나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네트워크 마케팅을 한 번도 경험하지 않으신 분도 아, 두려움 없이 폴라우, 포라이프와 함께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런 제품들을 할인해서 살 수도 있고 그리고 수당도 지급받을 수 있는 어, 그러한 것인데 초기 사업자분들에게는 이러한 또 혜택이 있지만 그리고 계속 꾸준한 사업을 영위하고 계시고 또 직급이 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많은 혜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어, 제가 이 사업지원부에서 근무하면서 포라이프 장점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뭐 다른 회사도 그렇게 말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 필드에서 활동하시는 회원님들의 열정과 땀에 배반하지 않습니다. 뒤에 이제 차트가 있는데요. 아, 포라이프는 다이아몬드 이상 직급자가 되시면은 무한지급 수-, 수당이라는 또 타 회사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훌륭한 보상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직급자 인터내셔널 다이아몬드로 올라갈수록 기본적인 보너스 외에 전 세계 엘피를 공유하는 또 특별한 보너스가 있고요. 현금적인 혜택 외에도 다양한 여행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어서 어, 많은 분들에게 그 최고의 만족도를 드리는 리워드를 갖고 있다고 제가 감히 단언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보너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성공자 어, 받게 되는 그런 풀 보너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 풀 보너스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신규 사업자분들도 이제 신속한 수당을 받아낼 수 있지만 뒤에서 보시다시피 저희는 특별한 풀 보너스를 갖고 있습니다. 풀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웅덩이에 아, 이제 좋은 거를 넣고 특정 조건을 맞추신 분들한테 저희가 나눠드린다는 표현인데요.
여기에 이 퍼센트와 일 퍼센트가 크지 않아 보이실 수 있지만 이 이 퍼센트와 일 퍼센트의 기준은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매월 엘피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International Diamond가 되시면은 골드, platinum까지 이 퍼센트 premier pool 보너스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아마 포라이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마지막 목적지일 것 같습니다. 일 퍼센트 platinum pool을 위해서 모두가 달려가시는 줄 알고 있는데요. 그런 또 상위 직급자한테 맞춰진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보너스를 받으시는